지금부터 하실 내용은 요거 전극 높이 맞추기, 그 다음에 기존 블럭 solid 실린더 만들기, 전극 원본 복사 blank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어, create box를 여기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뭐 auto subtract를 끄고 나서 이쪽을 동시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게 동시에 만들게 되면 만약에 이제 이쪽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subtract가 되면은 파라미터가 깨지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, 그죠? 네, 그런 걸 이제 한꺼번에 할 수가 없죠. 파라미터가 깨지기 때문에 여기서 subtract가 안 돼요. 그러니까 auto subtract를 하지를 못합니다. 그런 거를 대비해서 있는 게 이제 이겁니다. 파라미터를 깨지면서도 subtract를 할 수 있게. 그래서 원본 솔라, solid 이제 원본을 찍게 되고 오케이 하게 되면은 이건 카피본입니다. 그래서 복사본은 blank에 존재를 하게 됩니다. 예, 존재를 하죠. 그런 다음에 subtract를 할 수 있어요. Subtract 여기서 이거를 빼내라. True를 안 남겨도 되죠. 파라미터가 깨졌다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안 남겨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런 거 잘라내면 되겠죠. Split로 잘라내겠다. 쓰리 포인트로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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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 잘라낼 수 있죠. 나머지도 다듬어 보겠습니다. 취소하고 control shift K 해서 원본 코어를 가져옵니다. 그런 다음에 replace face로 싱글 연속 사용해 놓고 이렇게 쭉 찍게 되면은 네, 블록이 만들어집니다. 그런 다음에 이거 이제 전극 높이 맞추기. 높이 맞추기는 선택한 면, 이렇게 선택한 면을 찍으면 요거에서 어떤 방향으로, Z 플러스 방향으로 오만큼 더 띄운 전극을 만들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. 찍고 오케이 해보면 요 차이가 옵니다. 오만큼 뜬 전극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또 계속 찍을 수 있죠. 간섭이 안 생기게 피해야겠죠. 그 다음에 예, offset face에서 일만큼 연장을 해야겠죠. 이런 것들은 더. 예. 그리고 음, 전극 블럭 형상은 더 블럭을 자, 자세히 만드는 겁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wireframe 상으로 놓고 보면은 X, Y, Z를 이렇게 따로따로 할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요거를 끄면 X를 따로따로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변화에 가서 이동도 가능합니다. 이렇게 예. 회전도 가능하고요. 예. 요거하고 비슷한 게 실린더 만들기입니다. 다만 이제 블럭이 아니라 실린더가 만들어지겠죠. 이것도 X, Y, Z를 따로 조절이 가능하고요. R 값도 조절이 가능합니다. 변화에 가서 이동도 따로따로 할 수 있고요. 회전도 가능합니다. 예. 좀 더 자세한 거는 종합 실습편에서 모델링 쪽을 한번 더 볼 수 있도록 이거 이런 것도 나올 겁니다. 예. 아니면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.